유니클로 남여공용 추천템 입어보기. 첫 번째는 바람막이인데요. 컬러가 4칼라예요. 사이즈는 small부터 4X 라지까지 나오고 네크에 스트링도 있어요. 제일 먼저 그린 칼라 스몰 사이즈 입었는데 앞포켓 말고 옆 포켓이 따로 있어서 실용성이 진짜 좋더라고요. chino 바지랑 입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안감도 역시나 메쉬 안감입니다. 그 다음 입은 칼라는 블루 칼라인데 스냅에 이중으로 덧대어 있어서 퀄리티를 높여줬고요. 이번에는 M 사이즈 착용했어요. 속주머니가 있는 점 아주 칭찬합니다. 옆모습도 이쁘고 밑단에 스트링 당겨서 입어주면 원하는 쉐입으로 만들 수 있는 거 아시죠? 파란색은 보기보다 입는 게 훨씬 이쁘더라고요. 좀 튀어서 입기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다. 베이지 컬러나 화이트 컬러랑 같이 매치해보세요. 그 다음 컬러는 브라운인데요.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컬러인데 솔직히 이런 컬러 옛날엔 칙칙해 보여서 잘 안 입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또 되게 이뻐 보이잖아요. 청바지랑 입어도 이쁘고 면바지랑 입어도 이쁘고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칼라예요. 마지막은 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네이비 칼라입니다. 솔직히 하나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언제든 다 잘 입을 수 있죠. 우선 얇지 않고 두께 있는 재질이라서 추천드리고요. 워싱 처리가 들어간 것처럼 터치감도 부드럽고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디테일도 살렸는데 가격이 89,900원이면 살만하지 않나요? 데이트할 때 유니클로 가서 한번 입어보세요.